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녀석이에요. 바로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2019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3만 킬로대, 3만 6천 킬로 주행한 녀석이에요. 네, 이 녀석 1인 신조로 운행됐던 차량이고요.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대비했을 때 가격 쭉쭉쭉 정말 많이 떨어져서 감가가 정말 많이 된 녀석이에요. 내가 경차 신차를 출고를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가격이나 여러가지 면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신차든 중고차든 구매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먼저 소개하는 차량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이 녀석 2019년형 식으로 나온 녀석이고요. 주행거리 36,000km 주행한 녀석이에요. 3만이면 뭐 많이 주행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거의 외관이나 실내 사용감 이런 걸로 봤을 때 신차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민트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가격은 신차 대비했을 때 굉장히 많이 내려갔다는 점, 그리고 그게 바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보시면은 전면에 하단부, 범퍼 전반적인 모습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고요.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그릴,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한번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뭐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도 자세히 한번 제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 녀석은 휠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16인치 알로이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면 뒤쪽 휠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뒤쪽 타이어는 지금 보시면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네, 뒤쪽도 후면부도 하나하나 짚어봐 드릴게요. 먼저 차량 하단부, 뒤쪽 범퍼 자세히 한번 보고 있고요. 리어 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그리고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해보고 있고요. 혹시나 뭐 뒤쪽 썬팅이 벗겨지거나 리어 와이퍼가 없어지거나 이런 부분 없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조수석 쪽 뒤 휠 깨끗합니다. 확인하시고요. 앞쪽 역시 정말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모습 봤을 때 사실 뭐 제가 뭘 설명드릴 게 없어요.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지금 이런 내장재 보시면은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게 이런 것도 보세요. 사용감 전혀 없잖아요. 너무너무 깨끗하고 사용감이 없다라는 말이 정말 맞을 것 같아요. 2열 보시면은 도어 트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뒤에도 뭐 거의 앉은 흔적이 없습니다. 뒤쪽 뭐 발로 차거나 이러면 스크래치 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네, 도어 트림 쪽 전반적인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이런 버튼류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접이식 미러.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VDC, 그리고 스탑앤고, 시티 핸들, 그리고 차선 이탈, 그리고 핸들 모습 보시면은 핸들 가죽 상태도 정말 사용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핸들 열선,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38,000km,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마이링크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그래서 보시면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지금 버튼류나 이런 내장재도 보시다시피 이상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도 사용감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대시보드 이런 컨디션을 다시 한번 보더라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네, 보시면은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모델 함께 살펴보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 녀석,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경차를 내가 신차로 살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볼 만한 녀석인 것 같아요. 금액도 그렇고 그런 가성비를 생각하면 굳이 내가 신차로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게 아니고 중고로 구하시는 분들도 이 녀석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고 관리 잘 된 녀석입니다. 네, 그리고 차량 궁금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전화 주시고요. 빠르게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저랑 같이 주행해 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